어? 왜 이렇게 없어? 어, 씨발 깜짝이야. 어쨌든 파밍해야 되는데? 야, 지금 역대, 야, 최다kill 달성할 수 있다. 야, 학교 먹은 거야? 이거 지금 실화야? 학교 먹은 거야? 하나 더 있어? 야, 씨발, 총알이 없, 야, 씨발. 저 게리막까지 스칼 들어갔고, 씨. 아, 나 이거, 아, 총알이 없어.
쟤들이 먼저 잡기 전에 빨리 돌파하거나 둘.
연료 충분하나요?
네. 어?
죄송해요. 저 자꾸 이거 왜 F를 자꾸 누르지? 아, 자꾸. 아, 진짜 F를 왜 누르지, 나? 아, 왜 이래. 아니.
오토바이.
저 도망갈게요. 아니, 아, 진짜.
어? 아!
죄송해요.
<laughs> 죽였어요.
아.
<laughs> 괜찮아요. 괜찮아요.
픽업 nice shot. 어디로 가야 될까요?
혹시 운전 잘하세요?
아우, 그럼요. 베스트 드라이버죠.
어? 아, 총알 장전 좀 하고요. 옆자리에서.
제가 갈게요. 갑시다. 어디?
어?
뭐야?
오토바이 서시?
뭐야?
<laughs> 자, 그냥
왜 이래? 왜 갑자기?
아니, 왜 터져?
부딪히고 터지신 거 아니에요?
와.
Nice.
뭐야? 실화야?
Nice.
그냥 던졌는데.
하나 있었어요.
<laughs>
위치 어디?
제 쪽, 제 쪽. 하나 기절. 제 시체 하나 더.
Kill.
개피, 개피, 개피.
Kill, kill.
오케이.
Kill, kill, kill이에요, 그냥.
힐이에요?
네.
나쁘지 않은 삶이었다.
아, 네?
<laughs>
죽었어?
또 이렇게 가신다고요? 솔직히! 여기 파밍하세요.
문이 뚫렸네. 아, 근데 저도 이거 하면서 치킨도 치킨이지만 보급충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.
보통 제일, 글자님한테 제일 좋은 거는 제가 봤을 땐 어그 같습니다.
보급, 어그가 뭐예요?
어우.
그, 5탄총인데 반동이 없어요.
겁나 센 거 있어요.
오.
쟤들끼리 싸운다.
혹시 그거
뭐야, 근처에 보급 떨어졌는데?
어디요?
265. 어그 드세요. 글자님, 어그.
어그 빨리 잘 쓰시면 드세요. 제가
글자님 드세요. 어그.
써보셔요.
써보셔야죠. 길리도 있는데 길리는 뭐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.
길리도 입으셔요.
길리도 입으셔야죠.
입으세요.
네, 썸네일 각 잡아야지.
나이스. 오, 이게, 오.
오케이. 오, 좋아.
와, 이거 유튜브 각 잡으래. 어그? 아, 진짜 어그 반동이 거의 없구나.
같은데.
2층 어디에요?
아우, 슈발.
갑자기 불,
뒤에 좀 살려줄 수 있을까요, 시간?
여기 계셨네?
저기 있다, 여기 앞에. 여기 SW. 내 위치에서 SW.
오케이, 확인.
쏘세요. 쏘세요, 그냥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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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킬.
나이스, 나이스.
잠깐만, 어디서 온 거야?
하나 더 어디 있어요?
내 위치에서 SW.
이쪽에 있었는데?
금방님, 그 앞에 휴지 말린 거예요. 네, 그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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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일단 한 대.
아, 제 개피다, 개피다. 라스트가,
뛴다.
오른쪽.
뛴다.
Kill.
나이스.
나이스. 라스트,
파편으로.
Last 하나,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 하나, 하나, 하나.
라스트 어딨죠?
저기 있다.
어디에요?
끝에 쪽, N 쪽, N 쪽, N 쪽, 사운드, 확인.
제 방향, 제 방향, 제 방향.
치킨이다, 이건.
집.
나이스!
나이스.
오,
나이스!
와!
치킨!
와, 드디어 치킨을 먹어보네. 어그의 치킨까지. 와. 기분 좋은, 기분 좋은 방종이다. 치킨이다.